아니, 주프림 형원이랑 거기 가가지고 뭐 샀냐고 물어봤는데, 저는 바지랑 뭐 이런 세일하는 거 샀고, 저는 주로 이렇게 해외 나오면은 주로 세일하는 걸 많이 사요.
아, 혹시 2월 상품? 아, 혹시 2월 상품?
아, 뭐 그런 거.
지난 것 좀?
좀 지난 거. 근데 좀 지났는데 좀 내 스타일이고 예쁜 거.
예. 너 스타일.
네, 저는 그 뭔가 신상 이런 것도 new 이런 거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, 주로 사게 되면은 약간 뭐 1+1이다 그러면 사고 <laughs> 약간 그런 편이에요.
아,
저는 세일한다 그러면 사고.
예, 저도 이제 쇼핑한 게 그 코스트코 가서 그 뭐지?
네.
에어메쉬라는 재질인데 한 3장에 12불 정도 했던 그 티셔츠 사고요.
네. 네.
아, 그리고 또 다른 브랜드 가가지고 거기 굉장히 그 고가 브랜드 갔는데 아니 티를 5장에 3만 원에 파는 거예요.
음. 어. 그런 거 사야 돼요.
예, 그죠.
네. 네.
그래서 네, 티와 속옷을 좀 거기서 좀 대량 구매를 했습니다.
네. 네. 그런 거를 많이 사야 돼요. 뭐 좀 이름 있는 그런 브랜드나 정말 내가 사고 싶었던 그 new thing이 있으면 그거는 사야 되는데,
음, 음. 내가 여태 봐왔던 거, 봐놨던 거, 예.
그렇지. 그렇지. 그리고 예, 뭐 그런 것들 많죠.
쇼핑에 대해서 물어봤어요?
형원이 형이랑 이제 그 슈프림 가서 뭐 샀냐고.
아,
예. 그래서 형원이 형은 그 고른 게 있는데 그게 물건이 이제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형원이 형은
음. 아, 아까 대기실에서 얘기하던데.
예, 그거 못 사가지고. 근데 아마 그거 주문했을 거예요.
아,
예, 따로 주문을 했어요. 너무 TMI인가요? <laughs> 예?
아니, 어디로 주문을 해요? 주문을 어떻게 해?
주문은 이제 저희가 계속 한국에 있는 게 아니니까 미국에 있으니까 뭐
그 주문을 어디로 했어요?
주문을요?
예.
뭐 사이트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니면
아니, 주문 받을 장소. 한국으로 주문한 건가?
아니요. 이제 여기 이제 뭐 시카고나 LA 아직 남았으니까 이제 그쪽으로.
예, 예. 아, 대단한데?
네. 네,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
음,
네. 그리고 저는 이제 거의 저희가 한 달 3주 기간 동안 지금 이렇게 해외 나와 있는데, 짐이 아무래도 이거 사고 뭐 옷도 사고 뭐 예쁜 게 있으면은 또 사게 되고 뭐 이렇다 보니까 캐리어를 샀는데, 저도 코스코에서 캐리어가 이제 middle size, medium size에 조그만 게 하나 그 안에 또 들어가 있어요.
음, 음, 예, 에, 어,
그렇게 해가지고 한 13만 원 정도 하는 거, 그런 거 샀죠.
굉장히 저렴한 캐리어.
네, 저는 그런 거 사요.